안쌤의 핵심정리 초등학교 버전으로 우리 주위에서 기압 차이를 이용한 경우에 대해서 어, 같이 알아봅시다. 자, 먼저 기압 차이를 이용한 경우는 어, 기압 크기를 측정하는 기압계, 우리가 만든 거지. 어, 자, 당기면 내려가고, 그치? 어, 누르면 올라가고, 자, 누르면 어, 올라가고, 당기면 내려가고. 자, 이렇게 되는 기압의 크기를 측정하는 기압계, 그지? 그 다음 기압 차이를 이용한 경우 흡착판. 어, 흡착판에 우리 얘를 이렇게 잡아당기, 어, 살짝 당기면 얘가 앞에 얘는 어, 설명하기 그런데 그 요렇게 생긴 거 있지. 우리 그 유리에다가 붙이는 이런 어, 흡착판, 요 정도로 생겨가지고 어, 이렇게 생겨가지고 어, 입으로 하 분 다음에 유리판에 놓고 쑥 누르면 어떻게 돼? 누르면 안에 있던 공기가 빠져나가고 어, 붙어버리지. 그치? 왜냐면 공기가 어, 사방에서 누르니까. 그치? 이런 형태로 만든 게 좀 더 어, 쉽게 할 수 있게 만든 게 요, 요 형태야. 내비를 붙일 수 있게. 근데 이렇게 붙여놨는데 여름에는 잘 안 돼. 그죠? 여름에 낮에 돌아다니면 어, 위험하다. 왜냐면 어, 뜨거운 열기에 의해서 어, 뜨거워지면 안에 공기가 팽창하니까 얘가 어, 흡착판이 어, 떨어져. 어, 떨어지는 문제가 있지. 어, 수동 물펌프는 천구백 년대에 많이 썼지 않나? 않았나? 어, 아무튼 어, 수동 물펌프를 쓰는 곳들이 있었지. 그지? 어, 이것도 막 이렇게 어, 펌프를 하면 어, 여기 기압이 낮아져서 물이 쑥쑥 올라오는 거지. 어. 그리고 마중물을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어, 펌프를 이용하면 어, 자, 여기에 물이 한번 쑥 올라오고부터는 쭉 나오게 되지. 그지? 여기도 기압을 낮추는 거지.
어, 충전하려고 충전기 꽂으려다가 내비게이션이 <laughs> 내 머리로 떨어졌어? 어, 아, 자, 어, 지금도 쓰는 곳들이 있지, 수동 물펌프. 음. 자, 그 다음 급기 댐퍼. 아까 영상에서 봤는데, 그지? 이게 뭐야? 여기서 압력이 큰, 그지? 어, 기압이 큰, 어, 공기를 내보내서, 어, 혹시나 화재가 발생해서, 그지? 연기가, 어, 밖으로 이동하지 못하게, 어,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이건, 자, 압력이 센 공기, 압력이 큰 공기를 보내줘서 하는 거고. 자, 음압병실은 뭐라고? 어, 코로나 때 많이 쓰고 있는데, 그치? 이거 코로나에도, 아, 코로나래. <laughs> 자, 영재원에도 나왔던 문제인데. 음압병실. 자, 음으로 만든 기압을 낮춘 거야. 그치? 기압을 낮췄어. 기압을 낮추면, 그치? 어, 외부로부터 공기는 들어오되, 어, 자, 환자들에 있는 바이러스는, 어, 밖으로 나가지 않겠지. 그치? 어, 자, 환자에 있는, 그치? 환자 근처에 있는, 자, 환자에 있는 바이러스가 병실에 머물러, 머물러 있도록, 그치? 어, 또 이렇게 위쪽으로 빼내긴 해. 어, 자, 옆으로는 안 나가고 위에 공기 필터가 있는, 어, 필터가 있는 쪽으로 공기를 빨아들여서, 음, 자, 바이러스가 밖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음압병실. 자, 그 다음 빨대. 빨대는 어떻게 한 거야? 어, 빨대로 공기를 막 빨아들이면, 어, 순간 빨대 이쪽이, 어, 진공과 같이 기압이 낮아지지. 기압이 낮아지면, 어, 아래에 있는, 어, 여기서 공기를 밀어주고 액체가 빨대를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지. 그치? 어, 그치? 그래서 빨대도, 빨대도 기압이, 어, 낮게 해서, 어, 낮은 기압을 이용해서, 어, 액체를, 음료수를 먹을 수 있게 한 거지. 선풍기는, 선풍기는 날개를 회전시켜서, 어, 자, 앞에 있는 공기를 앞쪽으로 밀어주지. 앞에 있는 공기를 앞쪽으로 밀어주면 공기가 여기가 없어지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도 기압이 낮아져. 기압이 낮아지니까 주변에는 고기압, 주변에 있는 공기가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겠지. 어. 자, 그래서 슝.
아, <laughs> 비닐을 왜 올려놨냐고? 아, 공기가 잘 어, 나오고 있는지 확인하려고. 그죠? 얼마나 센지, 어, 공, 어, 선풍기가 잘 돌고 있는지 어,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거 달아놓기도 하지. 그지? 어, 아, 예뻐 보이려고 어, 한 거, <laughs> 어, 예뻐 보이게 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특히 에어컨이나 송풍기, 어, 어디지? 식당에 가면 간혹 이렇게 큰 에어컨에다가 이거 달아놓는 경우가 있지. 히터나 뭐 그런데. 어, 그거는 이제 어, 공기가 잘 나오고 있는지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그런 거지. 눈에 잘 안 보이니까. 음. 자, 그리고 진공 밀폐 용기. 어, 이건 뭐냐면 여기에 구멍이 살짝 있는데, 어, 그 우리 진공 펌프 알지? 진공 펌프처럼 어, 진공 펌프에 이 방망이 같은 걸 여기다 꽂고 어, 얘를 어, 펌프질을 하면 안에 있는 공기를 빼준대. 어, 안에 있는 공기를 빼줘. 어, 그러면 어, 여기를 일종의 진공상태로 만들어서 어, 이제 음식이 어, 산화되거나 이제 좀 상태가 안 좋아지는 걸 막기 위해서 어, 진공 밀폐 용기를 사용한대. 어, 눌러도 어, 누, 그냥 이걸 누르면 그냥 공기가 일부 빠져나가서 어, 이제 진공 밀폐 용기가 되긴 하는데 어, 더 많은 공기를 빼려면 펌프를 이용해서 빼야겠지. 펌프를 이용해서 빼기도 하지. 음. 그리고 진공청소기는 이게 팬이 돌면서 공기를 밖으로 막 빼내니까 안에가 어, 진공청소기 안쪽이 기압이 낮아져서, 자, 기압이 글씨가 안 써지네. 자, <laughs> 기압이 낮아져서 어, 자, 여기로 어, 공기가 이동해서 이렇게 이동하게 되는 거지. 그때 공기가 이동하면서 주변의 먼지들을 같이 어, 데리고 가는 거지. 어, 그리고 그 여기도 공기를 빼가지고 어, 공기를 빼면 이게 밀폐가 돼서 뚜껑이 잘 안 열려. 어, 뚜껑이 안 열리고 어, 되지. 외부에서 어, 안쪽이 저기압이고 외부가 고기압이다 보니까 어, 안 열려. 그런데 버튼을 딱 누르면 어, 구멍이 살짝 열리면서 어, 진공이 해제되고 뚜껑을 열 수 있지.
자, 그러면 질문. 자, 기압을 높여서 이용한 경우는 몇 가지인가요? 자, 아까 기압을 낮추는 건 많았는데 기압을 높여서 이용한 경우는 몇 가지일까? 기압을 높여서. 기압을 높여서 사용한 경우. 자, 어, 여덟 가지. 기압을 높여서 여섯 가지. 어, 자, 기압을 낮추는 건 많은데 기압을 높, 높이는 건 별로 없었는데. 자, 이름을 써줄게. 자, 흡착판, 급기대퍼, 음압병실, 수동물펌프, 기압계. 자, 기압계는 뭐 높인 거랑 낮은 거랑 다 확인하는 거니까 기압계는 아니야. 흡착판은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압력을 낮춰서, 압력을 낮춰서 어, 주변의 공기가 어, 붙여놓는 거지. 그치? 자, 급기 댐퍼는 뭐라 그랬어? 여기서 압력이 높은 공기가 빠져나오게끔, 그지? 어, 해서 어, 연기가 이동하지 못하게 막는 거지. 그지? 어, 급기 댐퍼 막고, 그지? 높여서 하는 거지. 음압병실은 뭐야? 병실은 안쪽이 기압이 낮아야 된다 그랬지. 그치? 기압이 낮아야 어, 안에 있는 바이러스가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하는 거다. 그리고 수동 물펌프도 어, 안쪽을 기압을 낮춰서 한다 그랬지. 빨대도 공기를 빨아들이면 기압이 낮아진다 그랬지. 기압이 낮아지고, 그치? 밀폐용기도 안에 있는 공기를 빼면 기압을 낮추는 거지. 그치? 선풍기도 여기에 공기를 이쪽으로 옮기면 여기가 기압이 낮아진다 그랬지. 진공청소기도 팬이 돌면 이 안쪽에 기압이 낮아진다고 했지. 그치? 어. 그래서 몇 가지? 한 가지. 어. 급기 댐퍼만, 급기 댐퍼만 가능하다. 오케이? 어. 자, 그러면 핵심 정리는 여기까지.